안녕하세요. 여기는 일산호수공원입니다. 일산호수공원에서는 여기저기 꽃이 가득한 화단을 만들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꽃이 있나 한번 볼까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네덜란드 무궁화 히비스커스입니다. 우리나라 무궁화하고 이파리랑 꽃 모양이 꽃 같은데 빨갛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가 있나 볼까요? 여기 작은 것은 남천입니다. 남천은 나무가 작고 귀여워서 정원수로 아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남천이고요. 여기 국화가 있습니다. 가을 하면 역시 국화죠. 색색깔 아주 예쁜 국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노란 국화고요. 여기 채송화가 보이네요. 옛날에 학교 화단에서 많이 심었던 꽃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불의 옥잠이 있습니다. 불의 옥잠은 연못이 많이 키우는데 여기에 물을 채워서 불의 옥잠을 키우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다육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요. 그리고 국화를 지나서 또 뭐가 있나? 이거는 타이거 베고니아입니다. 이파리 색깔이 알록달록하다고 타이거 베고니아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남천을 지나서 여기 백일홍이 또 보이고요. 백일홍은 어디에서나 잘 어울리는 꽃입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네덜란드 무궁화. 그 다음에 또 여러가지 꽃 색깔이 섞인 국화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작은 게 꽃 베고니아입니다. 최근에 많이 심는 꽃이죠. 그리고 옆에 이게 빨갛게 든 게 아글라 오니마라고 영화 레옹에서 여자 주인공이 항상 안고 다니던 화분 있죠. 그게 이 나무입니다. 아주 가을에 단풍이 든 건지 어쩐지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또 채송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선인장 다육이 또 여기 또 보입니다. 그리고 또 바람에 나부끼는 남천. 그리고 또 백일홍. 이 화단이 대략 한 한 평 반 정도 되는데 상당히 다양한 꽃들을 심어놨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가을이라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국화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얀 것이 꽃기린이고요. 정말 가을이라 여러가지 꽃이 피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가을 꽃 구경하십시오. 감사합니다.